안녕하십니까? 퇴직 후 강사가 되는 것은 어떨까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예, 저는 퇴직하고 한 6개월 되지 않았습니까? 예, 그동안 강의 활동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경험한 것을 바탕으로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예, 전체 이야기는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눠서 하겠습니다. 강사가 되었을 때의 메리트는 어떤 건지, 그리고 강사가 되는 방법은 어떤지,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성인 대상으로 강의할 때 교수법은 어떠한 특징이 있는지 제가 경험한 것을 바탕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예, 강사가 되었을 때 메리트는 전 크게 세 가지라고 생각이 됩니다. 예, 첫 번째로는 경제적인 측면을 이야기하고 싶은 것이 아무래도 뭐 경제적인 메리트가 있어야죠. 그래서 어느 정도의 용돈벌이는 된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첫 번째로 이야기 드립니다. 예, 두 번째로는 그동안의 보유 지식과 경력을 활용할 수 있는 기회다, 이렇게 이야기 드립니다. 예, 그동안에 제가 직장 생활하면서 가지고 있던 경력, 경험 이런 것이 직접적이든 간접적이든 제가 강의할 때 예제로 이야기하기도 하고, 예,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장의 소리다 보니까 상당히 집중도를 올리는 이런 방법이 아닌가 생각이 들어서요. 두 번째 메리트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예, 세 번째로는 강사가 되는 것은 시간적으로 조금은 자유롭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예, 재취업을 하거나 이러한 경우에는 아침에 출근해서 또 저녁 때 퇴근하고 이러한 사이클을 직장생활 오랫동안 한 것을 또 다시 반복하지 않습니까? 근데 강사가 된다는 것은 제 시간을 제가 컨트롤할 수 있다, 이러한 것이 세 번째 매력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물론 근래 제가 강의가 많지가 않아서 강의 스케줄을 잡기가 힘들 정도로 강의가 막 들어온다고 하면 <laughs> 더 즐거울 것 같긴 한데요. 근데 하여간 시간 조정을 할 수가 있는 것을 세 번째 매력이라고 이야기하겠습니다. 그럼 강의를 자기가 하려고 하면 어떤 방법을 할 수 있습니까? 뭐 이렇게 질문할 수 있겠죠. 예, 강사가 되는 방법은 크게 네 가지가 있다는 생각입니다. 예, 첫 번째는 직장 생활하면서 이제 사내에서 그 교육부서에 있었거나 사내 강사로 활동을 한 이러한 분들이 나와서 강의를 하는 경우가 적지 않죠. 두 번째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전문 분야의 지식, 경력 이러한 것을 활용하는 것은 어떻습니까? 합니다. 가지고 있는 지식이나 경력이 범용성이 있거나 시장에서 많이 알아주는 지식이라고 하면 상당히 매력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지고 있는 지식이 새로 이렇게 도전할 수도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근래 교육하는 그 과목이 유튜브 강의를 합니다. 성인 대상으로 교육을 하려고 고민을 했었습니다. 좀 차별화되어 있는 그 특징만 가지고 있다고 하면 가능하다 이런 생각이 드는 것이요. 젊은 친구들하고 교육을 받았을 때의 불편함, 그리고 시간을 한 달씩 교육 기간에 수강을 하는 어려움. 그래서 짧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 분야 같은 경우에는 현재 가지고 있지 않다 하더라도 새롭게 시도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고요. 그렇게 시도한다 하더라도 교육 중에 사례나 이러한 것은 과거의 직장 생활에 혹은 그 동안에 자기가 살아오면서의 경험 이러한 것들을 예제로 사용을 하게 되죠. 집중도를 끌어올리기 위한. 그래서 하여간 결과적으로는 그동안의 삶이 바탕이 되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책을 출판하는 방법입니다. 책을 쓴다는 것은 새로운 분야에 혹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분야에 가지고 있는 지식을 체계적으로 정리하는 계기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책을 쓰게 되면 저자 특강을 하기도 합니다. 저자 특강을 하다 보면 첫 번째 할 때보다 두 번째 할 때가 더 잘 됩니다. 좀 체계가 잡히니까. 그 두 번째, 세 번째 하게 되면 또 많이 익숙해지죠. 그러면서 이 길도 괜찮네, 이런 생각을 갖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주변에 책을 쓴 다음에 강의에 대한 매력을 느끼는 분을 보기도 하고 그 길로 이렇게 전환하는 경우를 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책 출판도 한번 고민해 보십시오 하고 제안을 드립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네 번째는 교육기관인데요. 퇴직을 한 이후에 우리가 인생 설계를 다시 하기 위해서 교육을 수강하기도 하죠. 그런데 50 플러스 교육을 많이 수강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50 플러스 수강을 하다 보면 저러한 과목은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다, 이러한 분들이 중간중간에 있어요. 그래서 그러한 분들이 과정을 개발을 잘해서 제안을 하면 그 과정이 괜찮다고 하면 할 수 있는 기회가 부여가 됩니다. 그래서 교육기관을 통해서 저같이 이렇게 제안을 하는 방법도 있고 50 플러스나 이러한 교육과정을 수강하고 유사한 과정을 개발해서 제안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래서 강사가 되는 길은 다양한 방법이 있겠지만 이렇게 그룹핑을 해서 일반적인 사례를 본다고 하면 한 4가지 정도로 정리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만약 강사가 된다고 하면 어떤 것이 필요합니까? 자기가 교육하는 콘텐츠에 대해서, 자기 과정에 대해서 확실하게 알고 있는 게 필요하겠죠. 전문 분야에 대해서요. 예, 두 번째는 교수법이 필요합니다. 예, 성인을 대상으로 하는 교육은요, 쉽게, 뭐 성인이 아니더라도 마찬가지겠죠. 쉽게, 그리고 재미있게, 유용하게. 예, 교수법은 이 세 가지가 중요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즐거워야 되고요, 유용해야 되고, 예, 그리고 쉬워야 됩니다. 이 단계적으로 어려움을 가져가게끔 교육과정이 설계되어 있는 이러한 것은 괜찮습니다. 그렇지만 처음부터 전문 용어를 써가면서 교육을 할 수는 없죠. 예, 그래서 쉽게 설명할 수 있는 이러한 방법, 재밌게 할 수 있는 방법, 예, 그리고 각자의 삶에 도움되는 그러한 가치를 부여할 수 있는 이러한 교수법으로 준비하신다고 하면 누구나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러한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퇴직 후에 강사 되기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관심 있다고 하면 한번 시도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제안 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